어, 두 분이 알게 된지 올해로 15년째라고. 하 네. 이 정도면 노부부 캠이다. 맞아요. 어, 할수 있는데요. 처음 만난 게 언제죠? 처음 만난 게 정확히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아, 너무 애기다 아, 언니가 중학교 2학년 때. 맞아요, 맞아요. 어, 두 분이 어린 시절 교환 일기를. 그러니까 이거 거? 얘기했는데 진짜 어쩌려고 얘기를 했나 아, 이거를 음, 교환 일기 진짜 많이 써봤죠. 언니가 오글거린다고 뭐라 할 수도 있는데. 서로 언랑 저랑 연습생 때 교환 얘기를 썼던 적이 있어요. 진짜 어쩔려고 아, 얘기를 하나 아, 이거를 <laughs> 흐릿하게 기억에 나는 거는 어. 뭔가 서로에 대한 편지 형식으로 귀엽다. 썼던. 나는 <laughs> 오늘 뭐했고 뭐했고 맞아요 맞아요. 뭐, 뭐 이러고 하고 있고 뭐 이런 게 힘들고 음. 뭐, 하지만 우리는. 유명한 가수가 될 거고 아 이거진제 순수한 음, 내용들. 그럼 누가 갖고 있어요? 제가 갖고 있어요. 아진짜 <laughs> 이게 제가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었고, 근데 네. 저도 이제 찾아봐야 돼요. 약간 아그 약간 핑크색이었어요. 그게 음, 아직 있다고? 네. 핑크색이었는데 <laughs> 그때 이제 연습생 중에 소정이랑 저밖에 거의 없었어요. 음. 나이 또래 맞는 친구가 돼가지고 아, 고민도 쓰고 뭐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뭐 이런 게 힘들었다 뭐 어디 가자 음, 주로 그런 어. 게 많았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아, 궁금해. 내가 찾아. 그래서 이걸 열면 판도르의상자처럼 음 너무 오글거릴 것 같은 거예요. 말을 못하고 아, 근데 나는 막상 그거 보면 은 눈물 날것 같아 아 눈물 나죠 아, 그럴 것 같아요. 절대 근데 밤에 열지 마요 팬카페에 올려놔서 아. 오 되게 좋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서로가 뭘 좋아하는지 음. 서로에 대해서 음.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시간을 통해서 다시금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미리 작성한 일기장을 보면서 서로의 문제를 맞춰볼게요 시작 널 처음 봤을 때 이런 생각을 했었어 진짜 까맣다 아니 그거를 뭔가.. 뭐 같다 그러니까. 까만콩 같다 오! 오~~ 내가 자주 하는 말은? 내가 스케줄 중에 맨날 이말 하잖아 차에 타도 그말 하고 끝나기 전에도 이말 하잖아 오짜노 뭐야 누구 말 하는 거야 아집에 나는... 아, 가고 싶어 어? 나 김현정은 돈이 생기면 바로 쓴다 그. 바로 쓴다 <laughs> 이럴 때 우리 리더가 최고다 생각했어 그거좀 어. 어려워 아예 속으로 생각해요 어... 본인의 미담을 얘기하세요 곤란한 아... 질문 대답할 때? 전혀 아니야 나는 서운한 게 있으면 바로 말을 한다 조금 지난 후에 한다 나. 언니는 조금 지난 후에 한다 하는... 이거 속으로 봐야 될것 같아요 여기까지 네. 네. 맞춘 거죠? 네오 그럼 뒤에도 한번 그냥 해볼게요 내가 무대 끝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퇴근 준비 어? 아니 그러니까 무대가 끝나면 무대 끝나면? 우리 이제 또, 또 생방 해야 돼 돌, 돌돌이 끝. 맞긴 해 맞긴 해다 화장실에 양치 아, 양치는 네. 무대 전이고 아왜 화를 내? 다들 뭔가 아뭐 시원하고 싶잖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어 그거였어요 어. 어? 네 되게. 나 엑시가 찍어준 사진 중에 내 최애 사진은 이거는 뭐 올릴 수도 있어 너가 하도 많이 찍어줘가지고 어그 필카야 휴대폰이야 네. 필카야 필카. 내 필카로 너가 찍은 거였어 아 오, 바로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현실에서 오, 오, 오 어떻게 알았어 4 번을 아 이야기를 해보라고요. 아, 사 번이 이제 이럴 때 우리 리더가 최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아 저는 모든 멤버를 두루두루 잘 챙기는 모습을 볼때 아. 역시 리더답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이제 우주소의 멤버 중에 되게 두루두루 잘 챙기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음, 멤버가 많다 보니까 소소랑 아, 소소인가 그나마 잘 챙기는데 리더로서 뭔가. 어. 평평하고 뭔가 이렇게 두루두루 잘 챙겨주는 것 같아가지고 오빠 아, 나는 서운한 게 있으면 바로 말을 한다 조금 지난 후에 한다는데 저는 아예 말을 안 한다고 적었거든요 소정이가 네. 맞출줄 알았어요 아난그거라 어. 난 생각했는데 이둘 어. 중에 하나를 쓸까? 아, 아, 어. 이 중에서는 조금 지난 후에 아예 말을 안 해요 저는 거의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에요 서운한 게 그럼 쌓이잖아요 그냥 쌓이고 없애는 스타일 아 애가... 서운한 걸 가서 얘기하는 거 자체를 불편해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아, 그리고 그렇구나. 왠지 서운한 걸 얘기하는 순간 아 뭔가 좀 좀 그래요 어잘 맞춘다 진짜 많이 맞췄어요 4개 정도 맞추셨어요 엑시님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엑시님이 오. 설아님에게 소비스에게 문제를 내주시면 됩니다 네 어떡해. 시작 널 처음 봤을 때 이런 생각을 했었어 인형 같다 이쁘다 <laughs> 특수 생활할 때 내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 쓰레기 안 치우는 거 근데 이제 좀더 자세하게 음식물 쓰레기 안 치우는 거 먹고 안 치우는 거나 추석 은눈 오는 날이 좋다 비 오는 날이 좋다 눈 오는 날 <laughs> <눈 오는 날이 웃음> 내가 서라 언니에게 가장 음. 많이 의지했던 순간 연습생 음. 때 나는 아침에 머리를 감는다 대 저녁에 머리를 감는다 아침에 머리를 감는다 저녁에 머리를 감는다 <laughs> 이렇게 맞추게 되는 타이틀 때 나는 땡 자리 앉는다 조수석 조수석 아니야 아니야 뒷자리 아니 그러니까 아. 매니저님 뒷자리 아. 내가 오늘 어디 앉았어 매니저님 뒷자리 언니 그 옆자리 조수석 뒷자리 어, 어. 맞아요? 요즘 내가 빠져 있는 네. 드라마나 영화는 헨말 찾아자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는? 예뻐서, 섹시해서, 싫어서. <laughs> <laughs> 그것도 어허. 맞지만, 응? 잘해서. 그런 능력적인 거 말고, 외적인 거 말고, 착해서, 털털해서. 너랑 비슷해서? 아, 와! 나도 아, 많이 했는데, 나보다 많이어 오, 하나! 나 진짜! 15년이 <laughs> 그냥 지나간 <laughs> 게 아니네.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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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서로가 너무 잘 알고. 음, 맞네, 맞네. 마지막에는 이제 내가 너를 좋아하는 이유. 한결같은 모습. 음. 아, 아, 그거, 아, 맞아. 맞아 예전에 맞아, 맞아. 얘기했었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 맞아요. 일 번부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널 처음 봤을 때 이런 생각을 했었어. 인형인가? 어그 이거 얘기 많이 했어가지고. 뒤에 지에... 네, 제가 그때 부산에서 이제 올라 온 날이었어요. 네. 딱 왔는데 아 진짜 인형 같은 여자가 이렇게 앉아 있는 거. 여자? 피하러? 네. 아, 아 나는 안 되겠다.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아, 나는 되나? 다시 짐 싸서 가야겠다. 그래서, 모든 서울에 있는 여자들은 이렇게 생겼구나. 회사 처음 들어갔을 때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라. <laughs> 두 번째는 숙소 생활할 때 내가 가장 싫어하는 행동이 먹고 안 치우는 거야. 이거 좀안 치우나요? 아 이런 얘기 하지 말까요아 차가. 내가 설아 언니에게 가장 많이 의지했던 순간이 <laughs> 연습생 시절. 연습생 때 언니랑 나이 또래가 똑같고 친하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그냥. 언니가 없으면 난 데뷔를 못하겠다는 라 생각이 되게 강했어요 <laughs> <laughs> 우린 꼭 무조건 같이 데뷔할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신기하게 제가 스타쉽이라는 회사로 오면서 같이 오게 됐고 와 이건 진짜 네, 네 이렇게 해서 엑시의 일기장도 음 한번 읽어봤습니다 음 야, 재밌네요 어. 앞으로 두 분의 우정이 영원하길 바라면서 커플 머그짱을 선물해드리도록 우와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웃겨?